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교통사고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교통사고 형사사건의 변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형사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교통사고 형사사건에서의 형사공탁 절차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탁법 제5조의 2에 따라 형사공탁은 형사사건의 피고인이 피해자를 위해서 하는 변제공탁을 의미합니다. 주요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은 피해자의 신속한 피해 회복을 하고 합의 성립의 기초를 제공하며 손해배상 이행보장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피고인의 반성 태도를 표시를 하게 되는 것이고 형사처벌 감경 사유가 되며 원만한 분쟁 해결을 도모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형사공탁의 요건으로는 우선 공탁 당사자는 공탁자로 형사사건의 피고인이 공탁자가 되며 교통사고 피해자가 피공탁자가 되게 됩니다. 공탁 시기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가능하며 1심 선고 전 공탁이 유리합니다. 항소심에서 공탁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형사공탁 절차로는 우선 공탁규칙 제84조에 따른 구체적 절차로 공탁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공탁서에는 공탁자의 인적사항, 피공탁자의 인적사항, 공탁 원인 사실, 공탁 금액 등이 기재되어야 합니다. 제출 서류로는 공탁서, 사고사실 증명서류, 피해자 인적사항 관련 서류, 그리고 공탁금 납부 증명 등이 첨부되어야 합니다. 공탁금액 산정과 관련해서 판례에 따르면 고려사항으로 피해자의 상해 정도, 치료비 내역, 합의 관행상 금액, 피해자 과실 정도 등이 고려되게 되며 구체적 산정 기준으로는 실제 손해, 향후 치료비, 위자료, 기타 손해 등이 산정 기준에 감안하게 됩니다. 형사공탁의 효과로는 형사 절차상 효과로서 피고인의 반성 정황으로 고려되게 되고 형의 감경 사유로 고려되게 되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특례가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민사적 효과로는 손해배상 채무의 변제 효과가 발생할 수 있으며 지연손해금 발생을 중단시키고 공탁금 회수가 제한되게 됩니다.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교통사고 형사사건에서의 형사공탁은 피해 회복과 원만한 분쟁 해결을 위한 중요한 제도입니다. 공탁의 시기, 금액, 절차 등을 신중히 검토해서 진행해야 하며 특히 공탁 금액의 산정과 필요 서류의 구비에 유의해야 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교통사고 형사사건으로 형사공탁을 고려 중이시라면 언제든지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